자, 저희가 이제 아령으로 기마자세에서 몇 분 버티는지, 누가 더 많이 버티는지 할 거예요. 예, 시간초 보시면은 이렇게 스톱워치로 해서 이렇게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버티는 사람 이마빵 맞기 할 겁니다, 여러분. 자, 기대해주세요. 그죠?
내가 먼저 해?
먼저 해야지. 자, 먼저 하십시오.
진짜 내가 먼저 해?
자, 시간을 보여드릴게요, 시간을. 자, 저는 사기치지 않아요.
시작하면 하는 거야?
들고 있으면 시작할 거예요. 기마자세 하는 순간 시작입니다.
작.
요건 이기지 않을까요? 시간초가 되게 늦게 가는데. 오, 꽤 많이 버텼어. 벌써 30초가 다 된 서등씨. 서등씨, 30초가 넘었네요.
예?
오.
거짓말 치지 마요.
어디 알았죠?
20초 지났어요.
야, 잘 버티네. 나 오늘 목소리가 되게 마음에 안 드네요. 어? 아, 이게 화면이 이게 보이네요. 네.
안 보여, 여기서.
안 보여요. 안 보인다고요? 와, 되게 잘하네요. 자, 42초에서 스톱했어야 되는데, 43초. 야, 네, 여기서 이제 제가, 자, 이제 제 차례니까 기마자세.
네.
뭐래?
재설정.
거니까.
형이 시작하면 할게.
시작. 아이고, 힘들어라. 잠깐만.
아, 형, 잠깐만.
잠깐만요. 아, 팔이 너무 아파요. 아.
20초, 20초. 아, 1초, 형.
아. 원래 힘든 건 더 고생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. 이래서.
아, 형.
야, 맞방한테 맞겠습니다, 제가.
아, 잠깐만.
맞방한테 맞으면 되죠.
아니, 나 왜 한 거야?
<laughs> 유튜브가.
유튜브가?
유아.
오케이.
유아.
아유, 아유.
유아.